아직도 저 넓은 땅에 지어질 예정인 호텔과 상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어봐야 미분양이니까 그냥 안 짓는 건데 지어야 되지만 못 짓는 겁니다. 여기에 뭐 임대보장 해주겠다? 지금 있는 상가들도 임대보장을 못하는데 어떻게 임대보장을 해줍니까? 부동산들이야 뭐 한 채 팔면은 여기는 수수료 막 수천만 원씩 줍니다. 수수료 한 1억 줄걸요? 그러니까 분양 절대 받지 마십시오. 큰일 납니다. 벌써 구독자가 수천 명입니다. 100일 동안 10만 명 찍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위험부터 점검하는 위험한 부동산입니다. 멀리서 보면 희극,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 했던가요? 아름답고 화려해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저게 다 빚덩어리입니다. 들리세요? 몇 안 되는 임차인들과 수천 개의 상가 계약자들의 비명소리. 안 팔려서 미분양 때문에 미치는 시행사의 절규로. 오늘은 연간 1,000만 명의 관광객이 올 거라고 홍보했던 거북섬에 와봤습니다. 1,000만 명은 솥불 뜯어먹는 소리고 관광객은 눈 씻고 둘러봐도 10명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곳을 간단히 요약해드릴까요? 2010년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경기도와 시흥시 주관 아래 해양복합 레저 개발 사업이 추진됩니다. 경기도 시흥시의 허허벌판을 해운대 바닷가처럼 만들려고 했던 건데 인공 서핑장을 만들어주는 시행사에게 5만 평의 땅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20년간 임대료 없이 투자한 투자금을 뽑아가라고 독점권을 준 상태입니다. 투자사는 5천억 정도를 투자했고 웨이브파크를 만들고 20년 동안 5천억을 회수해야 됩니다. 20년 뒤에는 기부 체납을 해야 되는데 2020년도에 개장을 했지만 호응이 좋진 않습니다. 이게 원래는 동부산에서 유치하려 했던 걸 경기도 시흥시에서 채운 건데 동부산 입장에서는 오히려 고마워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이야 남의 일 같지만 시흥 시민분들은 2040년도부터 이곳의 문제를 직면하실 수 있습니다. 20년 뒤부턴 시흥시가 기부 체납 받았을 때 운영관리를 누가 해야 할까요? 적자는 분명히 날 겁니다. 쓰여져야 할 세금이 제 곳에 못 쓰고 아마 여기에 쓰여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아이도 안 낳고 노령화 시대에 노인들이 서핑하러 오진 않겠죠? 인근 공사장 인부들이 밥 먹고 퇴근하는 것만 보이고 저 혼자입니다. 저기도 푸르지오 브랜드로 아파트랑 오피스텔 그리고 단지 내 상가를 가득 짓고 있습니다. OP가 굉장히 비싸서 다 미분양 나고 상가도 미분양입니다. 저기도 지어지면 이 일대는 상가집 될 것 같습니다. 차량마다 뭐가 꼽혀있어 보니까 원룸 숙소 풀옵션이 100에 20이라 적혀 있습니다. 당일 입주 가능하고 모든 조건 다 들어준다는데 모든 조건 들어주는 게 좋은 걸로 보이잖아요. 개 3마리 4마리 키우는 사람 있을 수 있고요. 외국인들 많고 공사장에서 이거 숙소로 쓰다 보니까 층간소음 장난 아닙니다. 그래도 날씨 따뜻한 날에 와봤는데 성수기에만 개장하는지 추우니까 물을 다 빼놨더라고요. 그나마 조금씩 오던 사람들도 이제 올 이유가 없으니 수천 개의 상가와 호텔 불들은 여전히 또 꺼져 있습니다. 20년도 이전부터 미리 지어진 상가는 프리미엄이 1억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 거래도 됐었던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주식으로 보면 재료가 떨어졌다 하지 않습니까? 웨이브파크가 지어지는 순간부터 피가 나락을 걷더니 공실천지가 가득해졌습니다. 방문객들은 난간에서 잠깐 동물원 마냥 한두 번 구경하고 오이도나 대부도로 놀러갑니다. 그리곤 다신 찾아오지 않겠죠. 저도 그러니까. 서핑장과 방문객들이 교류가 아예 불가능한 구조로 단절돼 있다 보니까 물놀이 하러 온 사람들은 저 안에서 취식을 다 해결하고 집에 갈 거고, 상가는 넋놓고 구경할 수밖에 없고, 주차장도 지하로 넓게 되어 있으니까 옷 갈아입고 그냥 집에 가버리면 그만입니다. 서핑장 하나랑 애기들 노는 풀장 하나밖에 없는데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두 개의 구간도 있습니다. 여기를 라군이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냥 방치입니다. 저수지인 줄 알았어요. 원래 여기서는 수영도 하고 막 놀기도 해야 되는데 관리를 안 하니까 그냥 저수지처럼 물이 고여서 썩어 있을 겁니다. 1,000만 명의 관광객을 매년 유치한다고 만들어 놓은 복합 레저 시설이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올 이유가 없겠죠. 가끔 유튜브에서 중국에서 막무가내 개발한 거 보면 와 대단하다 했는데 우리 주변에도 이런 게 있습니다. 연간 1,000만 명 관광객이 와도 저 많은 상가를 이용하려 할까요? 아마 안 갈 겁니다. 시행사들은 지자체로부터 수백억의 땅들을 사서 상가를 짓고 분양 빨리 하고 잔금 받고 그냥 내뺄 생각이었을 텐데 계약 포기하는 사람들 있고 소송하는 사람들 있다 보니까 잔금 못 받고 미분양은 또 재분양해야 되는데 안 팔리니까 파산위기입니다. 임차인은 그냥 폐업하면 그만이지만 임대인이나 시행사는 비명 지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임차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임차인으로 볼 수도 있는데 건물주들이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임대료는 안 들어와도 은행 이자는 계속 나가니까 아 그냥 내가 하자 했다가도 또 이렇게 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코로나 시기랑 맞물려서 직격탄을 맞은 걸 수도 있지만 그렇더라도 코로나 끝난 후에 억눌린 소비 심리를 이곳은 받지 못했습니다. 올 이유가 없으니까. 방문객은 턱없이 적은데 상가는 너무 많고 다 비어져 있고 불 꺼져 있고 무섭습니다. 건물들은 다 불 꺼져 있으니까 오는 사람들의 기운이 쫙 빠지니까 뭐 기운이 좀 그래도 좀 찬 오이도로 좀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술 한잔 하면 대리 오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까입니다. 저도 잠깐 와서 그냥 동물원 구경하듯이 오 하고 그냥 갑니다. 먹을 때도 턱없이 부족하고 분위기도 썰렁하니까 그냥 오이도 가서 그 무한리필 조개인가 그런 거 먹지 여기서 안 먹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저기 지어진 생활형 숙박시설 호텔들도 뭐 임대가 잘 나갈 것처럼 이제 대행사들은 광고를 했었는데 저녁에 불 켜진 곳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투숙객이 없으니까 상가들은 죄다 공실에 저거 1층 작은 거 한 칸에 보통 10억 정도 합니다. 2층은 5, 6억 하고요. 면적이 커질수록 막 수십억 하는데 10억이면은 내 돈 4억 들어가야 됩니다. 60% 대출받아도 6억인데 매달 이자만 한 300만 원씩 까이고 있을 겁니다. 관리비에 뭐 세금에 하면은 뭐 400만 원, 500만 원은 우습겠죠. 그냥 은행에 맡겼으면 이자라도 받고 원할 때 언제든 찾지. 여기에 수천 명이 발목 잡혀 있을 텐데 매달 수백만 원, 뭐 수천만 원씩 손해보고 있는 겁니다. 모아놨던 재산들 다 녹여내면 이제 은행에서는 이자 안 낸다고 기한이익 상실 통보하고 이제 압류 들어오고 신용불량 되고 파산 절차 되고 경매 들어갈 겁니다. 경매 된다 하더라도 누가 저거 사겠습니까? 오늘 거북섬에 와봤는데요. 여기는 그냥 유적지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미래 후손들이 선대들의 잘못을 이제 학습할 수 있도록 견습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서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손가락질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